지금 고양시와 환경물의 보호는 고양시 시민은 물론 사회도 함께 이어가는 고양 정수장으로부터 직선거리 294m 위치한 산안산 해변상의 그린벨트를 훼손해 골프장을 증설하려 하고 있습니다. 풀을 지키는 바람입니다.
수도법 제2조 2항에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도지사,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은 관할 구역의 주민이 질 좋은 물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상수원의 관리 등에 노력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은 고양시장이 우리 시민들이 먹는 물을 공급하는 정수장에 보호하여 최대한 질 좋은 물을 먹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바로 시민의 기본권인 건강을 아니 105만 시민의 생명을 지켜달라는 요구인 것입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더위의 뜨거운 열기만큼이나 우리의 간절한 바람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천명 시민들의 발걸음이 지역 시민 민주주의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킵니다. 도시 개발 과정 속에 진정한 민주주의적 협의의 과정들이 꽃피우길 희망합니다. 한 명 한 명 시민들의 목소리와 그들이 가진 생명력이 진정으로 존중되길 바랍니다.
소수 고양 시민들의 놀이터가 아닌 다수 고양 시민들의 물과 공기를 신선하게 지켜줄 숲이 우리에겐 소중해서 남의 일인 양 거부하는 무정한 손과 흘기는 눈빛에도 굴하지 않고 천송이 꽃으로 화답하려 합니다. 천송이 꽃으로 피어난 우리는 고양시 주민은 진정 고양 시민임을 천명합니다. 바람의 소리로 고양 시민들은 천명합니다.
천명합니다.
네, 저는 대독하는 것이고요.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고양 초등지회장 노지영 선생님이 선언해 주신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미 주변의 많은 사례를 보면서 한순간의 잘못된 판단이 얼마나 자연을 망가뜨리고 우리와 우리 후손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풀은 풀에 잇대어 뿌리를 놓치지 않습니다.
뿌리를 놓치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영애 선생님께서 적어주신 내용인데요.
박수. <laughs>
헌법 제35조 1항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가지며 국가와 국민은 환경보전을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 우리는 고양 시민이자 국민의 한 사람으로 깨끗한 물을 마실 권리가 있으며 우리의 세금으로 월급받는 시장과 공무원은 깨끗한 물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다. 시장과 공무원들은 당장 최고 권력자인 시민들의 뜻을 받들어라.
네, 저는 민족문제연구소 고양 파해지구 사무국장 백창환입니다. 국민들이 시민들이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마라. 우린 골프장 필요 없다. 우리는 그 자리의 나무와 풀과 함께 그대로 살고 싶다. 너의 아이들이 살아야 할 곳이다. 그대로 놓아두어라. 시민의 명령이다. 바람보다 늦게 울어도 바람보다 일찍 웃는 풀들의 명령이다. 강주성님의 글이고요. 고양시 덕양과 일산을 품고 있는 고양시의 중심인 산황동의 자연 녹지를 파헤치고 그곳에 골프장을 증설하려는 골프장과 그와 결탁한 시 공무원들이 구속된데도 불구하고 사과 한마디 없었던 고양시는 과연 누구를 위한 고양시라는 말이냐. 자연환경을 파괴하고 골프장 옆 정수장, 그것도 뚜껑도 없이 그것도 존재하고 있는데 과연 비산농약으로부터 진정 안전하다는 그런 말을 우리 시민들에게 믿으라는 말이냐. 고양시는 골프장 증설을 즉각 직권 취소하고 온전하게 산황산을 고양시민의 품으로 되돌려 놓아야만 할 것이다. 이윤보다는 100만 시민의 생명과 존엄성을 먼저 생각하고 시민을 위해 진정 복무하라. 그것이 고양시장과 공무원들이 시민들에게 할 기본적 의무이고 막중한 책무임을 깊이 있게 깨닫고 이제라도 시장의 직권 취소를 명하라. 마지막 고양 시민을 위할 때만이 시민도 시장을 좀 더 이해하고 앞으로도 함께할 것이 아니겠는가.
고양시 공무원과 한강유역환경청 그리고 골프장 사업자가 한 몸이 되어 만든 골프장 증설 계획은 무분별한 개발 계획으로 지구환경이 파괴되고 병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한 전 세계인의 노력에 반하는 행위이다. 사람이 먹고 마시는 수돗물보다 골프장 사업자가 더 중요한 고양시 공무원들과 한강유역 환경청 공무원들은 들어라. 오늘 이 귀한 시간을 거리에서 보내는 시민들의 목소리는 당신들의 가족과 이웃의 건강권을 지키기 위한 정의로운 행동이자 당신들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임을 깨닫기를 바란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개발과 이익이라는 미명 아래 많은 숲들이 사라지고 있다. 고양시는 정말 거대한 아파트 단지가 되고자 하는가? 숲도 없고 바람길도 없는 거대 아파트 단지에서 미세먼지와 농약 수돗물을 마시며 사는 것이 고양시의 미래인가? 지금 산황동을 지키지 못하면 다음은 대곡역 인근 그린벨트가 될 것이고 고봉산이 될 것이고 황룡산이 될 것이다.
고양시의 풀밭에, 숲에, 하천에, 강에 살아가는 모든 생명들을 생명이게 하라. 이들을 보듬고 함께 살아가는 사람살이가 단 한 군데도 무너지는 자리가 없게 하라. 풀이 눕고 풀이 일어서는 초록빛 생명의 향기가 우리 사는 자리를 채우게 하라.